빗소리가 들리네. 차안에 빗소리 사랑했던 그때 그날의 그 순간처럼 들리네. 추억들이 들리네. 차안에 빗소리 나지막히 속삭여 주던 그 목소리 또 들리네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. 촉촉해졌도록 우리 사랑을 했어. 나를 울린 사랑이 나만 아는 사랑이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물처럼 흘러내리네. 2절 세 번째 줄부터 같이 불러볼게요. 노래는 억수로 쉽습니다. 세 번째 줄 빗소리가 자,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준비하시고. 빗소리가 들리네. 차안에 빗소리 우울하게 우울하게 낀네. 가슴속을 울리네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. 촉촉해졌도록 우리 사랑을 했어. 나를 울린 사랑이 나만 아는 사랑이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물처럼 흘러내리네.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물처럼 흘러내리네.
셋. 자, 이 노래는 여정인이라는 가수가, 여자 가수인데 이 친구가 불렀는데 딱 우리 세대 20대 30대 때 유행하던 스타일의 노래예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잘 불러질 거고 같은 멜로디가 반복되니까 어렵지 않거든요. 언제나처럼 노래 모양 살펴보면서 한번 해볼게요. 흥얼흥얼 불러보세요. 시작. 빗소리가 들리네 차 안에 빗소리, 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 내 올라간 거 보이시죠? 내다가 올라가는 화살표 그리고 동그라미 치세요. 두 줄. 됐습니까? 세 번째 줄 이제 같이 불러봅시다. 시작. 추억들이 들리네 차 안에 빗소리, 나지막히 속삭여 주던 그 목소리 또 들리네가 내려갔네요. 내에다 내려가는 화살표. 근데 위에 두 줄하고 노래가 어떻다? 똑같다. 동그라미 치시면 되죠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. 지 내려갔네. 지에다가 내려가는 화살표. 네모 치시고 한 줄만. 됐는겨? 그 다음은 같이 시작. 촉촉히 젖도록 우리 사랑을 했어. 어가 올라갔네요. 올라가는 화살표. 네모 치시고요. 작곡가가 억수로 게으른 인간입니다. 똑같은 걸 두 번씩 부르는데요. 한 번은 내리고 한 번은 올리고 요지랄 해놨습니다. 맞죠? 지금 두 줄입니다. 우리 여태까지 불렀지만 노래는 두 줄뿐입니다. 지금. 나를 울린 사랑이 나만 아는 사랑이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여울처럼 흘러내리네. 세모 치시고요. 마지막 줄 흘러내리네 올라가면서 마무리 지을 거고요. 동그라미 두 개, 네모 하나, 네모 두 개, 세모 하나 쳐놨는데 이 노래는 동그라미도 한 줄, 네모도 한 줄, 세모만 두 줄. 아니 세모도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줄이야. 왜냐? 두 번째 줄. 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 네만 올라갔을 뿐이고요. 네 번째 줄 보세요. 나지막히 속삭여 주던 그 목소리도 들리네. 끝에서 두 번째 줄이요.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여울처럼 흘러내리네. 똑같은 겁니다. 이게 지금.
동그라미 세모 끝날 때 끝나는 한 줄이 노래가 똑같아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연습할 게 별로 없습니다. 딱 한 개만 연습하면 돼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제 한번 불러보소. 처음부터. 뭐 내가 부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이 노래는. 시작.
빗소리가 들리네. 차 안에 빗소리. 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
들리네. 우와, 근데 이렇게 잘하면 안 되는데. 야, 씨, 그러면 시간이 그래도 많이 남는데. 그러면 제가 노래 부르는 공식 중에 반박자짜리 4개를 묶어놓으면 노래 어떻게 하라고 했던겨? 두 글자씩 부르라고 했잖아. 이 노래는 처음부터 다 그렇게 생겼는데 결론, 이 노래는 두 글자씩 부르면 돼. 빗소리가 들리네 차 안에 빗소리, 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 두 글자씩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표시만 조금 할게요. 두 번째 줄에 사랑했던 그때 그 뒤에다 짝대기. 노래 끊으시라고. 날 그 뒤에 짝대기. 날이 그냥 날이 아니에요. 나, 아, 알, 그야. 아, 알을 써놓으세요. 써놓으셔야 돼. 사랑했던 그때 그 날 그 요렇게 나, 아, 알, 그 써놓으셔요. 알겠죠? 그 다음 순간 동그라미. 처에다가 처 한 글자 동그라미. 순간이 저 밑에 있는 거 보이시죠? 처가 저 위로 올라간 거 보이시죠? 순간에다 내려가는 화살표, 처에다가 올라가는 화살표. 그리고 내 마지막 올릴 거고요. 순간처럼 들리네. 시작.
순간처럼 들리네.
한 번 더. 순간처럼 들리네. 순간처럼 들리네. 그럼 사랑했던부터 다시 한번. 사랑했던 그때 그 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 여러분 시작.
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.
빗소리가 들리네.
둘, 셋, 넷, 헛.
차 안에 빗소리.
둘, 셋, 넷, 헛.
사랑했던 그때
세 번째 줄 시작.
추억들이 들리네.
둘, 셋, 넷, 헛.
차안에 빗소리
둘, 셋, 넷, 헛.
나지막히 속삭여 주던 그 목소리도 들리네.
그렇지. 목소리 더 들리네. 도에다가 별표 하나만 해주시고, 마지막 네 내려가는 건 아까 표시했고, 맞습니까? 요렇게 하면 네 줄이 그냥 불러진다고요. 다시 한 번만 빠르게 네 줄 불러봅시다. 시작. 빗소리가 들리네 차 안에 빗소리, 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 추억들이 들리네 차 안에 빗소리, 나지막히 속삭여 주던 그 목소리도 들리네. 너무 잘했어요. 너무. 그럼 이번에 기대됩니다. 세 번째 줄 2절 있잖아. 빗소리 2절 보이세요? 2절 한번 불러주이소. 시작.
빗소리가 들리네. 차 안에 빗소리 우울하게 우울하게
안 되지, 안 되지. 아유, 재밌다. 아, 이거 한 번에 해내면 어떡하나 고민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자. 글씨 개수가 바뀌어서 헷갈려. 요게 잘 안 돼. 우울하게 무울을 쓰세요. 무울. 울 써놓습니까? 안 뒤에다가 짝대기 노래 끊으셔야 돼. 개, 애낀. 중간에 애가 있어. 개, 애낀. 내 뒤에다 짝대기. 했는겨? 잘 보세요. 우울하게 무울한 개낀 내. 요렇게 가야 돼. 한 번 더 시작. 우울하게 무울한 개낀네. 요게 우리 평소 쓰는 단어, 말이랑 달라가지고 좀 헷갈려. 입에 붙어야 돼. 세 번 빠르게. 우울하게 무울한 개낀네. 한 번 더. 우울하게 무울한 개낀네. 한 번 더.
우울하게 우울한
지금 이렇게 잘하는데 이따 보면 이거 또 안 된다. 요거 연습 좀 해야 된다. 질문! 여기서 질문. 비 오는 날 차에서 해본 사람?
비 오는 날 해가 있어야지 보죠. 해 안 봤어?
아니, 우스갯소리 말고 진짜야.
진짜 해.
진짜 질문이야. 차에서 해본 사람?
비 오는 날 해 없어요.
아니, 그 해 말고 차에서 그거 해본 사람. 비 오는 날.
뭘 해?
아이고, 있으면서 왜 손을 안.
차 안에 빗소리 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 추억들이 들리네. 차의 빗소리 나지막이 속삭여 주던 그 목소리도 들리네.
야, 진짜 잘한다. 좋아, 진짜 잘했으니까 2절 네 번째 줄 우울하게 달라 한 번에 갑시다. 시작.
우울하게 우울한 객인 내 가슴 속에
자, 잘 못해줘서 고마워요. 우울하게 우울한 개낀데까지 가야 된다니까. 내를 왜 멈춰? 개낀데 개낀데. 근데 우리가 노래 연습한다고 우울하게 우울한 개낀데 요렇게 연습했다고 이것도 노래방 가서 부르실 때 우울하게 우울한 개낀데 요지랄하면 안 됩니다. 부드럽게 하세요. 시작. 우울하게 우울한 개낀네 가슴 속을 울리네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 촉촉히 젖도록까지. 똑같은 거 세 번 부른 거 아시겠어요? 아시겠냐고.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비 오는 날하고 촉촉히 젖도록은 똑같아. 근데 단둘이가 조금 높아. 맞나요? 콩나물 대가리. 그럼 단에다가 별표. 똑같은 멜로디를 두 번 부르는 건 어느 노래든 꼭 나온다 했디. 근데 자세히 보시면 멜로디는 똑같지만 음이 낮고 높을 거다. 그럼 이건 낮고 높은 게 아니고 뭐다? 살살 부르고 세게 부른다. 단둘이를 세게 부르라는 소리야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. 이렇게 부르시라는 소리야. 시작.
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.
그렇죠. 촉촉히는 그냥 똑같잖아. 비 오는 날하고. 시작. 촉촉히 젖도록. 뒤에 옥이 하나 있니데. 옥 써놓으시고 별표 크게 하세요. 노래 너무 잘 가르친다. 바로 다 배웠다. 비 오는 날 시작.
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. 촉촉이 젖도록
우리 사랑을 했어 만 해주시면 돼. 두 글자씩이에요. 모든 노래가 지금. 우리 사랑을 했어. 됐습니다. 그럼 노래 다 배운 거랑 마찬가지입니다. 자, 한 줄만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여기까지 억수로 빨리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. 빗소리가 들리네 차 안에 빗소리, 사랑했던 그때 그날 그 순간처럼 들리네. 빗소리가 들리네 차 안에 빗소리, 우울하게 물안개 끼네 가슴 속을 울리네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 촉촉히 젖도록 우리 사랑을 했어. 됐습니까? 일부러 제가 2절 우울하게 연습한 겁니다. 또 이상하게 불렀다고 저 뭐라 하지 마소. 충청도에서 할매가 시외버스를 타요. 아들네 집 간다고. 시외버스를 딱 탔는데 기사가 젊은 친구야. 인상이 참 좋아. 할머니가 기사 뒤에 바로 뒤에 앉아요. 그러면 아이고 기사 양반 인상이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 할머니. 아이고 나한테는 우리 집에도 시집 안 간 막내딸이 있는데 기사 양반 얼굴이 참 좋네. 장가는 가셨어? 기사가 그래요. 아직 못 갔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그래요. 그래 올해 나이가 몇이나 돼요? 아이고 올해 45입니다. 아이 좀 나이 차이는 좀 나네. 기사는 은근히 기대가 되는 거지. 할머니 막내딸이 뭐 몇 살인데? 그러니까 우리 막내딸은 65. 나이 차이가 좀 나긴다. <laughs> 시집 안 간 막내딸이 65. <laughs> 나를 울린 사랑이 나만 아는 사랑이. 시작.
나를 울린 사랑이 나만 아는 사랑이.
지금 이 작곡가 노상곤 씨는 그 나훈아 노래 많이 만들던 작곡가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제법 유명한 작곡가인데 정말 게으르죠. 이것도 지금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거 아시겠죠? 앞에보다 뒤에 나만이 더 높은 거 맞고, 나만 동그라미 치고 별표 크게 하세요. 나를 울린 사랑이 세게 나만 아는 사랑이, 랑이 살짝 올라갑니다. 거기다가 올라가는 화살표 조그만하게만 해주시고, 마지막 줄은 우리 할 줄 알죠? 흔들리는, 그죠? 아, 여태까지 똑같다고 했잖아. 시작.
그렇지. 글씨 개수만 많아졌을 뿐이지 노래는 똑같다. 흔들리는 나의 두 짝대기, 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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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짝대기, 아참 눈에 여까지, 여 뒤에 짝대기. 그 다음 울처럼 세 글자, 흘 한 글자, 러내리네 네 글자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. 그리고는 러에다가 별표 하나만 해주세요. 여 울처럼 흘러내리네. 시작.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이 노래는 우리가 부를 수가 있습니다. 나를 울린 사랑이, 나만 아는 사랑이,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여 울처럼 흘러내리네. 마지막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여 울처럼 밑에 와서 흘러내리네 흘러내리네 흘러내리네, 러에다가 별표만 해주시면 됩니다. 바로 한번 불러볼까요? 노래가요, 우리 세대가 딱 젊었을 때 듣고 부르던 노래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입에서 잘 나올 거예요. 갑니다. 빗소리가 들리네, 차안의 빗소리, 사랑했던 그때 그 나의 그 순간처럼 들리네. 추억들이 들리네, 차안의 빗소리, 나를 막히 속삭여 주던 그 목소리도 들리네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, 촉촉해졌도록 우리 사랑을 했어. 나를 울린 사랑이, 나만 아는 사랑이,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 울처럼 흘러내리네.
두 번만 부르면 잘 불러질 겁니다. 어? 세 번째 줄 빗소리가 들리네. 우울하게 여러분이 할 겁니다. 잘해 보이세요. 빗소리가 들리네. 차안에 빗소리 우울하게. 잘한다. 비 오는 날이면 단둘이 만났지. 촉촉히 젖도록 우리 사랑을 했어. 나를 울린 사랑이 나만 아는 사랑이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요 물처럼 흘러내리네. 흔들리는 나의 두 눈에요 물처럼 흘러내리네. 이렇게 부르는 노래입니다. 아, 재밌다. 갑시다. 저는 안 합니다. 노래는 쉽습니다. 네 번째 줄 2절만 조심하시면 돼요. 잘했어요. 아주 아주 잘했어요.
헤, 헤, 헤. 한 번 더. 흔들리는 나의 눈에 꿀처럼 흘러내리네. 박수.